안녕하십니까? 이번 시간에는 초등학교 오 학년 과정 중 일. 패턴의 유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추세의 정확한 파악은 성공적인 거래에 있어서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. 이번 초등학교 오 학년 과정에서는 차트에서 보여지는 추세 지속형 패턴과 반전 패턴을 다루게 될 것이며 일 장에서는 이들 패턴의 간략한 소개를 할 것입니다. 따라서 앞으로 보여지는 패턴의 예를 보고 눈에 익숙해지시기 바랍니다. 앞으로 초등학교 오 학년 과정 중에 다루게 될 패턴 중 추세 지속형 패턴들로는 추세를 강화시키는 깃발형 패턴, 매수의 힘이 증가함을 알 수 있는 상승 삼각형 패턴, 매도의 힘이 증가함을 알 수 있는 하락 삼각형 패턴, 그리고 대칭 삼각형 패턴에 대해서 알아볼 것입니다. 반대로 반전 패턴들로는 double top과 double bottom, 그리고 head and shoulder에 대한 패턴도 공부를 해볼 것입니다. 이상으로 초등학교 오 학년 과정에서 다루게 될 패턴들을 간략하게 설명하였으며 다음 시간에는 이들 패턴을 하나하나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